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 웃고 떠들고 집에 돌아오는 길, 이상하게 마음이 더 공허하고 쓸쓸했던 적 없으신가요? 남들 비위 맞추느라 정작 내 마음은 챙기지 못했다는 생각에 가슴 한구석이 답답해집니다. 평생을 독신으로 살며 고독을 즐겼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그 자신이 될 수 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사람 때문에 힘들다면 그것은 당신이 잘못 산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수준이 남들보다 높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남은 인생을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편안하게 사는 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제는 제발 이것부터 끊어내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고슴도치에 비유했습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은 서로의 온기가 필요해 몸을 밀착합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피가 나고 고통스럽죠. 놀라서 떨어지면 다시 춥고 붙으면 다시 아픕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똑같습니다. 젊을 때는 외로움이 두려워 어떻게든 무리에 끼려고 노력합니다. 싫은 사람에게도 웃어주고 안 맞는 모임에도 억지로 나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그 억지 관계들이 나를 갉아먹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우리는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 스스로 갇혀 살고 있습니다. 이제 그 감옥 문을 열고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관계를 정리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바탕으로 당신의 노후를 망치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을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조용히 거리를 두십시오. 첫째, 자신의 불행을 전시하는 사람입니다. 만날 때마다 남욕, 자식 자랑 혹은 신세 한탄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명랑함이 곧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명랑함을 뺏어가는 감정 뱀파이어들에게 더 이상 귀한 시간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둘째, 남의 시선에 목숨 거는 사람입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에 집착하는 사람과 있으면 나까지 피곤해집니다. 체면치레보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평화입니다. 셋째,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이 이기적이라 했습니다. 하지만 뻔뻔한 이기심까지 받아줄 의무는 없습니다. 거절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거절은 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보호막입니다. 사람들을 정리하고 나면 덜컥 겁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 나만 혼자 남는 거 아닐까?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쇼펜하우어는 탁월한 사람일수록 고독을 선택한다고 했습니다. 내면이 빈약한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해 끊임없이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반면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타인에게 기대지 않습니다. 혼자 사색하고 취미를 즐기고 자연을 바라보는 시간. 그 고요한 시간이야말로 노년의 인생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이자 행복입니다. 친구 수보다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정원을 가꾸는 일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운 시간이 아니라 오롯이 나 자신과 대화하는 충만한 시간임을 기억하세요. 오늘부터는 억지로 했던 연락, 불편했던 모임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처음엔 허전할지 몰라도 곧 그 빈자리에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타인에게 맞추느라 지친 당신, 이제는 당신 스스로에게 가장 친절한 친구가 되어주세요. 오늘 쇼펜하우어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인생의 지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